안녕하세요. 2021년 서울국제환경연극제 총감독을 맡고 있는 연출가 장소익입니다. 춤, 연극, 그리고 인형극, 그림자극 등의 국내에 그동안 환경을 고민하는 공연예술 작품들과 그리고 해외의 4개의 또 작품들을 모셔왔습니다. 긴급히 요구되는 기후위기에 맞서서 그동안 많은 공연예술인들이 함께 작업을 해왔습니다. 이번 자리에 저희가 뜻을 모아서 연대하고자 이런 공연예술 축제를 만들었습니다. 공포, 소비, 자본주의 사회가 더 이상 지속되지 않고 다양한 생명들이 함께 공존하는 내일, 미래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의 노력이 아주 작은 결실이라도 맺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모여봤습니다. 많이 보러 와 주시고요. 그리고 지구촌을 함께 좋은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.